칸이 없어요. 제가 잘 못했어요. 아, 아 <laughs> 너무 아쉬워. 그냥 쭉쭉 가볼게요. 오? 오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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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? 또 일이 나오면 다르죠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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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삼이 나와준다고? 어떻게 그 타이밍에 이게 다 나오냐 이게 마지막에. 아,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. 여러분들이 아 그냥 일단 해봐요, 일단 아직 모르잖아요 해가지고 아이씨 이게 되겠어요. 그 경우의 수가 말이 안 되는데 되네. 아, 너무 감사해요. 저 혼자였으면 그냥 이거 다시 하기 눌렀을 거예요. 결과도 안 보고 그냥 아씨 망했네 이러고 눌렀을 텐데 진짜 여러분이랑 같이 해서 이렇게 나왔어요.